자, 근데, 야, 근데 왜 타임 어택 되냐? 야, 잡자. 뭐해? 야, 깨, 깨, 잡아, 잡아. 어, 야, 못 잡았다, 이거. 설명하고 어버버버 하다가 못 깼네. 자, 이제는 클리어를 하러 가자. 여봐, 이게 초반에 부활 스틱을 다 날려버려서 이 딜로스가 여기서 나는 거야. 음, 어쩔 수 없네. 자, 이거 정신 기강을 좀 다지고 들어가야 돼. 자, 집중하자. 사십구 초. 야, 이거 못 깬 거 같다? 어떻게 깼노? 피가 너무 많이 남았는데? 야, 이거 못 깼는데? 어떡하지? 제작하고 올까? 지금 우선은 나도 만들 거를 좀 봐야 되겠다. 자, 신발 제작 가능하고, 반지. 반지도 딱 되네. 나는 신발이랑 반지 둘 다 되는데? 제 신발은 그냥 만들면 되거든? 반지냐 방패냐야. 딜은 반지거든? 그럼 반지 만들자. 칠 강 정도는 갈만하지 않냐? 우선 반지 먼저 만들고, 반지 만들고, 신발 철 일곱 개, 가죽 열여덟 개. 가죽 열여덟 개였나 형들? 열여섯 개면 두 개 뜨겠지? 아, 하나 남네. 어, 딱 맞췄다. 야, 열여섯 개 돌렸는데 하나 딱 됐네? 이것도 딱 맞췄는데? 형들? 깔끔하다잉? 어, 나 숫돌 모자라네. 주간에서 뭐해? 어? 할만한데? 이거, 야, 근데 이거 두 개 하면은 만 오천 원인데? 이런 거 왜 이렇게 아깝냐? 형들은 지금 강화가 보고 싶은 거잖아? 그지? 형들 지금 강화가 보고 싶은 거지? 그래, 저런 건 못 참지. 가자. 가자, 제작. 우선 도감 먼저 보자. 도감, 장비, 신발, 파괴력 삼백, 반지, 파괴력 이백칠십. 강보가 중요할 것 같다. 어? 자, 우선 반지? 반지 제발. 아, 강보만 좀 잘 떴으면 좋겠는데. 제발 한 사강보. 아씨, 보로 내렸다. 사강보. 아씨, 안 치고 써야 되냐? 자, 이제 신발이에요. 둥그레. 삼인가 보다. 아, 여지없네. 삼이네. 강화를 해보자. 신발 먼저 갈게요. 만만한 신발 먼저. 아, 신발이 우선 어디까지 될진 모르겠는데 내가 좀 나르 신발 십일 강 끼고 있단 말이야. 어? 졸라 애매해.
이렇게 육까지 나왔어. 여기서 떨어지겠지. 오, 칠. 참지마. 제발. 육. 제발. 아, 씨발. 육. 한 칸만 더 가자. 제발, 씨발, 한 칸만. 안쪽 쓸게. 한 칸만. 야, 됐어, 됐어. 우선, 우선, 우선 스탑. 우선 쟤는 스탑. 오케이? 반지 칠 강이 중요할 것 같아. 우선은 버프는 챙겼으니까 스탑하고 여기서 두 칸만 가면 되잖아. 써야 되냐? 씨 팔 이러니까. 아, 깜짝이야. 아, 씨. 아, 이거 큰일 날 뻔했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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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야, 씨, 칠 뛰었다. 우선 칠 뛰었다. 야, 이거 안쪽 한번 써볼까? 근데 안쪽 오십 퍼센트 확률 어차피 반반이야. 레이스 오십 퍼센트 한번 실패했으면 다음은 뭐다? 성공이다. 아, 개 같은 게임. 오, 이십팔 점 사 퍼센트 붙였다. 이씨발. 이십팔 점 사 퍼센트 붙였다. 야, 솔직히 저거 칠 아니면 의미 없잖아, 반지. 오케이. 자, 안쪽질 한번 하자. 안쪽질 한번 합시다. 음. 하, 떠라, 제발. 한 큐에 좀 가자, 한 큐에. 맨날 왜 이렇게 힘드냐, 강화가. 아! 제작되나? 하나, 하나가 부족한데? 강화.
여섯 개 부족했지. 전장상자 여섯 개. 됐어. 딱 맞네. 야, 기가 막혔어. 딱 맞아. 강화 십오 분. 아니 씨발. <laughs> 야, 이거 그냥, 야, 이거 사는 게 맞지 않냐? 어? 아, 이거 즉시 완료? 어, 아니네. 이거 이게 이득이네. 오케이, 성공. 구 가자. 좀 한 번에 주라. 여기다 상급 박는 건 좀 오반 것 같고. 간다, 형들. 쓰리, 원, 제로, 탁. 아씨. 아, 여기다 또 십몇만 원을 박으라고 또? 반지. 구강 찍으면 치명 확률 백삼십 더 챙기는 거네. 십 강 찍으면? 뭐야? 야, 구강 뭐야? 구강만 찍으면 되네. 구강도 필요 없나? 아, 뭐야? 구강은 찍, 찍으면 치확이 확실히 많이 올라가긴 하네. 아, 야, 근데 형들 오십 퍼센트 세 번 실패했잖아. 오십 퍼센트 세 번 실패 아니야 지금? 깡강 한번 하자. 뜰 때 됐어. 깡강 한번 하자. 야, 세 번 실패했는데 한번 뜰 때 됐지. 뜰 때 됐지 형들. 뜰 때 됐지. 뜰 때 됐어. 음. 야, 오십 퍼센트 세 번 실패할 수 있어. 네 번째는 뜨겠지 형들. 다행이고. <laughs> 너무, 너무 다행이고. 파천 반지 잘 가라. 파천 반지 팔아야 되겠다. 아씨, 너무 다행이고. 이거 팔아서 광명 찾자. 파천 얼마야 요즘에? 십 강. 에? 구, 구, 구백 원? 형들 저거 내일 장터에서 팔아서 되팔던지 해. 형들 오백 원에 던질게. 오백 원 어때? 오백오십 원. 삼십 퍼센트? 삼십 퍼센트만 챙길게 형들. 삼 단계 페널티 안 될 때까지. 요 정도 어때? 육백팔십 원 괜찮아? 이거 챙길 형들 있으면 육백팔십 후보 괜찮지? 요 정도면? 삼 단계 최대야. 이거 팔아도 난 사백칠십 원밖에 못 먹어. 그리고 시세보다 삼십 퍼센트 싸게 사는 거니까 잘 가져가 형들. <clears throat> 근데 신발도 아 이거 촉진제가 없어서 의미가 없어 형들.
수업용으로 써야 될 것 같아. 대방이 달달하긴 하네. 구강을 찍으면 대방이 좀 더 올라가네. 구강. 신발도 구강이네. 신발 그러면 마지막 찐막으로 안축질 한 번만 할까 형들? 열 개, 열다섯 개 졸라 애매하게 파네. 아니야. 야, 저거 백오십 때려 박는다고 안 죽을 거 죽지 않아. 안, 죽을 거 안 죽지 않아. 오케이, 똑똑해졌다. Stay. Stay, stay. 맞지? 오케이. 똑똑해졌어. 오색 안 질러? 어. 나 똑똑하니까. 난 똑똑하니까 저기다 돈 안 쓸 거야. 난 똑똑하니까. 멍청하네. 판을 쳐 빨고 앉았네.